안녕하십니까, 임성환입니다.
테너 임성규입니다.
저는 우리 장사슴, 민트들의 영원한 오빠, 두 번째 눈주름 사이에 끼워 죽고 싶다는 분도 계신 그 오빠, <laughs> 저의 찐 동생 장민호 가수의 노래를 한 곡 리뷰를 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저번 주에 방송되었던 분의 나그네라는 곡이 있어요.
네네.
조승구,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형님이신데 조승구 가수님의 노래인데, 노래가 좀 아주 푸근하면서도 많이 들어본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더 가슴에 와닿는 노래를, 가사가 참 좋은 곡이에요.
네.
나그네라는 노래 모르시죠?
아니, 오전에 그 우리 라방 할 때 그때 처음으로 네, 들어봤네요.
한번 들어보시죠. 예. 네.
그죠?
네. 한번 바로 그러면 장민호 가수의 목소리로 나그네 들으시면서 리뷰 같이 꾸며볼까요? 출발!
거친 바다 한가운데 홀로 남아서
가사가 벌써 뭐 인생 얘기라는 게 딱 나타나지 않습니까?
네.
요 전주 부분 때문에, 그리고 좀 노래 전체 느낌 때문에 제가 저 조승구 가수님 만나자마자 형님 저 이거 좀 허공 아닙니까?
음.
허공. 그랬더니 절대로 아니라고.
아, 절대 아니죠.
예, 절대 아니죠.
네.
이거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음.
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사실 뭐 그렇다 따지면 트로트 뭐 쿵짝쿵짝 하는 노래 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답변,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아니라는 걸 분명히 밝히면서 여러분 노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거친 바다, 이 4분의 3박자의 곡입니다.
네.
따따 거친 바다 한가운데 홀로 남아서, 4분의 3박자.
네. 나서 음.
일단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첫 부분 갑니다.
거친 바다 한가운데 홀로 남아서
우리 저 장민호 가수님은 그러면 포지션이 바리톤?
바리톤, 네, 바리톤, 전형적인 바리톤입니다.
네. 네.
네.
하이 바리톤 정도 되죠.
좀 하이 바리톤이죠. 그렇죠. 하이 바리톤 맞습니다.
하이 바리톤. 예. 예. 완전 이제 베이스 바리가 아니고 하이 바리.
베이스 바리는 아니고 하이 바리톤.
예.
네, 전형적인 그 남자 성역이죠.
네.
네, 음역이죠.
장민호 가수를 좋아하는 가수님, 저 팬분들은요, 장민호 가수의 저 음색이 너무 좋다 그래요.
음? 네, 네, 네.
독보적이잖아요.
네, 독보적이죠.
사실은 비슷한 음색이 별로 없고, 근데 저 음색을 맨 처음에 들으면 저도 맨 처음에 약간 음색이 좀 답답하지 않는데, 그 답답함이 우리가 대금 소리나 이런 거 들으면 우리 저 나팔처럼 뺑 나오는 소리가 아니고 좀 약간 기다렸다 나오기도 하고 뭔가 쌓여서 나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런 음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음, 좀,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고급진 소리거든요. 조금 쌓여서 나오는 소리가 굉장히 고급진 소리입니다.
와, 예. 그러니까요.
네네.
우표처럼 떠다니는 나의 신세여.
아우, 예. 눈빛 하나하나를 다 지금 저 이쪽 눈빛 주고 저쪽 눈빛 주고 어디 다 눈빛으로 노래를.
네. 네, 네. 눈빛을 줬는데 우리 부모님이 뿅을 그만.
<laughs>
<laughs> 남자.
자, 이제 고음으로 살 진입합니다.
길이 없는 깊은 산속,
아, 이런 거. 길이 없는 깊은 산, 산속 할 때도 가볍게 싹 하고 넘어가잖아요.
네.
깊은 산속 안 하고 깊은 산속 가볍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음,
다시 한번. 네.
길이 없는 깊은 산속
그죠?
음,
깊은 산속 가볍게.
네. 가볍게. 굉장히 가볍게.
예. 예.
그죠? 네.
헤매이다가
좋습니다.
갈 곳 없이 미쳐가는 청춘을 본다.
청춘을 하고 나서 숨을 쉬시네요.
음, 음,
청춘을 본다, 청춘을 본다. 이렇게 우리가 보통 그 압을 채웠으면 그 압 유지하면서 할 텐데 청춘을 본다 이렇게 하는 노래를.
음, 네. 저 음역 성역 때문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테너 같았으면 그걸 숨을 안 쉬고 저렇게 잘 하셨을 거예요.
네.
근데 왜냐하면 바리톤 음역에서 이제 거의 테너의 그 높은 고음이 가장 그 고음이라 보면 되거든요. 테너가 바리톤이 내는 고음이 F#, 솔 정도가 생각하면 되는데 F#이 거의 그 고음이라 보면 돼요.
그렇죠. 지금 F샵이잖아요. 네.
바리톤이 내는. 그래서 그 음료로 가려면은 본인은 호흡을 한 번 더 쉬고 앞보자를 그러니까 지탱을 하고 올라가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겁니다.
아, 진짜 말 정확하시다니 내가 저 사실 뭐 같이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만 의논을 안 하는 상태거든요.
네. 음,
근데 왜 저기서 숨을 쉬었냐면 사실은 그 다음에 알 수 없는 때문에 에너지를 이제 위로 올려놔야 돼요.
음. 아, 네, 네.
지금 말씀하신 앞보좌를 통해서 한 단계를 밟아서 딱 쟁여서 올라가 있어야 다음 알 수 없는 부터는 계속 고음들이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전문가 맞으시군요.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새삼스럽게. <laughs> 네, 네.
여러분께도 죄송하고 테너님께도 죄송하고요. 야, 다시 한번 그 부분, 예, 올라가는 부분
미쳐가는 청춘을 본다.
힘을 맞췄어요.
음,
알 수 없는 영원이여
여러분 이해되셨죠?
그렇죠.
청춘을 본다, 청춘을 본다, 알 수, 그렇게 해야 이게 잡혀져 있기 때문에 아, 예.
딱 잡아야 돼. 네, 네.
이제 이해하셨어요, 이해하셨어요, 이해하셨어요.
호흡으로 그 음을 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예, 한 번 더. 예. 청춘을
청춘을 본다. 알 수 없는 영원이여
여유롭죠.
음,
내 영혼이여.
아, 이제 이런 부분들은 네 하는 부분들은 이제 아, 이제 우리 저 장민호 가수님이 이제 완벽한 장민호 표가 생겼다는 게 제가 계속 강조하는데, 아, 멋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맞습니다.
사랑했던 순간들은 어제 같은데
역시 장민호 가수님도 안 푸네요. 그죠?
네네, 그렇죠. 기본이죠, 그는. 그죠?
순간들은 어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순간들은 어제 같은데
네. 어제 같은데 풀을 푼다고 하더라도 그 압을 가지고 있는 데서 네, 소리만 풀기 때문에 절대 푼 게 아니죠.
소리만 살짝
엄밀히 보면.
네.
네.
풀 때는 물어보고 푸셔야 됩니다. 예.
<laughs>
물어보고 물어봐도
<laughs> 그리고 대답은 안 해드립니다.
네.
대답이 없네.
자, 예. 지금 저 가사는 이해가 되셨죠?
아, 네. <laughs> 정말 확실히 각인이 되는데.
네. 네. 그러니까
네.
어제 같은데 대답이 없네.
여기까지 하고 나서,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
네.
대답이 없네.
네. 눈물 또 하고, 네, 또 하고.
딱! 그죠? 지금 숨도 그렇게 쉬고 있잖아요. 그죠?
네네, 그렇죠.
앞에부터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네.
보고 물어봐도 대답이 없네.
물어보잖아요. 하고
눈물 난다 내 청춘이여.
네.
눈물 난다 하기 전에 여러분 장민호 가수의 입을 한번 잘 봐주시면 요거 노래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 예, 무슨 말씀 드리냐? 예, 여기 물어봐도 물어보고 물어봐도
물어봐도 대답이 없네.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물 하기 전에 보세요. 미리 없네. 벌써 눈을, 예, 숨을 이렇게 입을 이렇게 눈물 이렇게 이게 하는 부분들이, 예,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잘 보시면 노래 공부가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네네, 예, 예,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한번 볼까요?
물어봐도 대답이 없네.
답이 그 다음에 저 입 보셨죠? 그거 봐.
네.
눈물, 예, 누, 오, 누, 우, 우를 준비를 하면서 입 모양을 딱 갖추고, 그러니까 압을 갖추고 입 모양 갖추고 노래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오를 미리 준비하는 데서 호흡을 밑에 했죠. 그렇죠. 네. 누우를 준비하고, 그죠. 네. 네.
이 부분의 이 스피드가 바로 늘 말씀하시던 어택.
어때? 예, 맞습니다.
그게 어택을 만드는 거거든요.
네네.
네.
눈물 난다 내 청춘이여.
아, 예, 네.
보고 싶다 민호야.
아야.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아유, 예. 그렇네요. 예.
이제 곧 보게 되겠죠, 그죠?
네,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다음 파트 이제 2절 파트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 2절도 가사가 참 이 노래가 좋아요. 예.
음.
자, 거친 바다 다시 갑니다.
거친 바다 한가운데
인생의 바다겠죠.
홀로 남아서
부표처럼.
부표처럼 떠다니는 나의 신세여.
호흡을 자연스럽게 쉰다는 건 참 중요한 일이네요.
그렇죠. 네, 결국은 호흡, 테크닉이랑 호흡이 거의 다거든요. 예.
지금도 뭐 숨 쉬는 게 어디 쉬는지 뭐 생각 안 날 만큼 그냥 가사에 딱, 예, 몰입이 돼서 이 노래에 딱 진행이 되니까.
음, 음, 네네.
아, 예.
길이 없는 깊은 산속
저런 발성은 괜찮지 않습니까? 길이여 할 때 소리가 딱 여기 앞니 뒤에 딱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장민호님을 이제 유심히 보잖아요.
네.
이제 계속 리뷰를 하고.
네. 네.
그러니까 원래 바리톤의 음역, 바리톤의 성역을 가졌는데 테너를 훈련을 많이 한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본인의 음역이 아닌 본인 음역을 내다 보니까 소리를 많이 모으고 일종의 어쩌면 쪼아대기도 한 거거든요.
아, 고음 연습을 많이 했다는 뜻이네, 쉽게 말하면.
그래서 본인이 더 낼 수 있는 그 영역을 지금은 이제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그렇게 돌아가는 거는 이제 이치에 맞지 않고 지금 현재의 모습에서 바리톤 영역을 계속 하다 보면 이 정도의 어떤 노래나 본인이 하고자 하는 모든 노래들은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통 노래를 할 때 열을 하거든. 목을 열을 하는데 장민호님 목을 연다기보다는 목을 여더라 안을 굉장히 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그 음역, 그 소리를 본인이 여태껏 항상 그렇게 훈련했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음역, 자기 음질이 나오거든요.
내기 위해서. 아, 훈련했기 때문에. 네.
예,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바리톤 영역, 더 굵고 부드러운 영역이 되기 때문에 본인은 만족할 수 없을 거예요. 지금은.
힘 있는 소리를 내기를 원하는 거죠.
그렇죠. 좀 강하고 쫙쫙 뻗어나가는 그런 소리.
그래도 우리 장민호 가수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데 굉장히 승부욕이 또 강해요.
네. 음? 네.
그러면서 또 운동도 많이 하고 있다면 전에 토요일 날 하던 저 무슨 게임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연예인들 나와서 체육하는 게임.
음.
그게 늘 단골로 나오던 또, 예, 출발 드림팀.
아, <laughs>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운동도 많이. 이제 조금 더 부드럽게 장민호 가수님 화이팅!
음. 파이팅. 네.
민호야 화이팅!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laughs> 예, 아, 그래도 소리 너무 좋아요.
네.
예.
네.
헤매이는
네.
갈 곳 없이 미쳐가는 청춘을 본다.
여기서 여기서 또 이제 청춘 미쳐가라고 본래 청춘을 여기서 보통 숨을 쉴 거라 생각했는데 청춘을 에다가 숨을 쉬시네요.
네네네. 네네.
아, 예, 그럴 수 있죠.
한번 한번 갔기 때문에.
예. 네.
네.
내가 보는 눈에 있는 모든 답들이 허공중에 떠다니다 사라져가고
야. 사. 이제 저음으로 와서
마음 둘 곳 찾아가는
나 이 소리 너무 좋아.
네.
마음 둘 곳 찾아가는
나 이 소리 너무 좋아.
네, 좋죠.
마음 둘 할 때 마음 둘보다는 마음 둘 곳 찾아가는 이 부분에 그래서 저 장민호 같이 했는데 그도 말씀드립니다만 남진의 노래 부를 때 그런 게 한 번씩 나오거든요.
나가는 네, 네. 음. 네, 뭐, 본인의 성력이니까, 본인 음역이니까.
모르리 우리 했잖아요. 모르리.
네네, 맞죠.
예.
그렇죠. 네.
모르리 할 때 그 아우
모르리. 네.
매력적입니다. 그런 부분, 그 좋은 부분.
나그네 인생
고기 한번 다 듣죠. 야, 마음 둘 곳.
허공중에 떠다니다 사라져가고 마음 둘 곳 찾아가는
아우 자자.
나그네 인생
어우 나그네 인생.
음, 음,
거기다 한번 살짝 예.
호흡 깊이 넣고, 네.
오, 지켰네요.
눈물 난다 내 청춘이여.
음,
아우 눈물 난다 할 때 또 여러분 입을 눈물 예.
음. 울을 미리 준비하고, 호흡 깊이 넣고, 그죠? 네.
눈 이렇게 딱 입을 쫙 이렇게.
멋지네.
그 다음 내 청춘이야. 내 청춘이요 안 열고 요 하고 소리를 딱 해.
네.
아.
진짜 보면 얼만큼 많은 트레이닝을 본인이 스스로 본인의 영역 아닌 부분들까지도 하려고 했던가를 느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그 열심과 그 성실을 느낄 수 있어서 제가 장민호님을 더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거에 지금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는 건 아마 장민호 가수를 아끼는 분들은 알아들으셨을 겁니다. 본인이 갖고 있지 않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바리톤인데 테너의 음역을
네. 자꾸 그죠?
해내려고 엄청나게 노력해서 지금 저음색을 얻어낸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 네, 그렇죠. 그다음 고음도 가지게 됐고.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런 부분들, 그 한마디로 아마 다른 모든 장민호의 삶을 여러분 아마 짐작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진짜. 네.
아, 예.
음,
나그네. 눈물 납니다, 여러분.
음.
예. 자, 오늘은 장민호 가수의 노래 조승구 원곡 가수 나그네라는 곡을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보고 싶네요, 진짜. 자, 여러분 많은 응원, 계속된 응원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리뷰 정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